이 똥강아지들 오늘이 벌써 십칠 일째인데, 응? 이불 갈아 끼워주니까 좋지? 쉬어, 딱. 이제 나와서 오줌 싸. 여기 들락날락 할 수 있게끔 할아버지가 해놨어. 이제 니들, 니들도 이제 들락날락 거려야 돼. 그 안에다 똥 오줌 싸지 말고. <laughs> 넌 왜 혼자서 거기 있어? 응? 넌 왜 혼자서 거기 있어? <laughs> 기어 타고 올라가? 응? 가만있어, 엄마 들어갈 거야 이제. 응. 기다려. 엄마 가-, 들어갈 거야.